어제 대한과학 잡으신 분들이 단타는 손절이 나왔어. 그지? 이 겉어음 잡아주고서 1차, 2차 짧은 손절 5,800원을 드렸는데 이탈했다가 오늘 올라가네요. 시가회복 나왔네. 해보실 분들은 알아서. 자, 오늘 손절은 어딥니까? 그러면 6,200원이에요. 6,200원 손절 잡고 하는 겁니다. 아, 야, 대한과학 나이 따네. 따님 축하드립니다. 어제 겉어음 잡은 종목 오늘 시가회복이 나왔으니까 시가회복 나왔기 때문에 해보실 분들 손절 잡고 할 수 있다. 그죠? 잡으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대한과학 8월 9일 아침에, 그죠? 14,700원 밑으로 들어가셔라. 다 체결됐어요. 8월 9일 날. 이날이에요, 이날. 스윙도 되는 자리에서 올라갔습니다. 축하드리고. 주연아, 그거 이제 주연이 여기까지. 애는 이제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여러분. 애는 할 이유가 전혀 없어요. 주연테크는 224까지 찔렀겠다. 물론 뭐 더 갈 수도 있지만 그냥 지켜보면 돼요. 하지 마세요. 지켜봐야 되는 자리입니다. 하지 마세요. 어제 이거사와 소파리 화살표가 떴는데 오늘 그 위에서 출발해주면서 장기 이평선을 뚫어준다. 앞전에 겉어음도 있네요. 자, 잡아주면은 해볼 수 있고 시가회복이 나왔기 때문에 내가 지금 들어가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2860원 손절 잡고서 바로 뭐 지금부터 해보실 수 있겠고, 또는 나는 앞전에 저 겉어음을 잡아주는 걸 보고 나서 들어갈 거야 하시는 분들은 3025원 잡아주는 거 보고 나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종목도 스윙 가능하죠. 할 수 있는 자리죠. 자, 여기서 보시면은 뭐 고점 자리는 아닙니다만은 쌍봉을 찍고 깨졌어요. 깨졌다가 다시 회복을 해줬다. 장기 이평선 위로 다시 회복을 했기 때문에 손절을 짧게 잡고 224 손절 잡고서 할 수 있는 거예요. 224 손절 잡고 가능하고, 그저께 보시면은 그저께 요거 있잖아요. 작은 거. 요거 매집봉입니다. 여기 매집봉 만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다시 올라가는 모습이니까 이 자리를 만약에 뛰어넘는다. 그러면은 한 2,000원 정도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고서 스윙 단타 다 가능한 종목입니다. 앞전에 이거사 떠있고 이거사 뛰어넘은 자리예요. 오늘 5거래일 위출발이고 불밴 위출발이네요. 시가회복 나오면 가능해요. 서희건설도 분봉상에서는 시가회복이 나왔기 때문에 스윙도 되는 자리고요. 해보실 분들은 가능합니다. 짧은 손절은요, 성변시 1380원 잡고 하시면 되겠고, 일봉상으로는 448, 224 둘 중에 뭐 큰 차이는 안 나요. 내 기준 안에 있는 거 잡고 하시면 돼요. 보시면은 툴젠도 여기에서 내려가던 흐름이 돌아갔어요.
돌아가고 나서 저점이 올라가고 있는 지금 이 우상향입니다. 우상향 흐름의 하단부 자리 고점도 높아졌어요. 우상향 흐름에서 다시 이 52주 신고가부터 놓고 보시면은 내려가는 흐름을 오늘 뚫고 나옵니다. 그러면 다시 또 흐름이 바뀐 거니까 이런 종목은 스윙으로 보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다만 이제 오늘 좀 10% 많이 올라왔죠. 좀 눌릴 때, 이렇게 눌릴 때 이 동그라미 영역은 매수 자리입니다. 해보실 수 있겠고, 앞전에 겉홈도 있습니다. 일본 겉홈 92,000원을 넘어주면 더 좋아지는 거고, 넘어서고서 보시거나 또는 분할로 들어가시면 이탈이 안 되고 반등이 나온다. 어디까지? 97,000원까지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지금 자리에서 손절은 이 흐름이 깨지는 자리입니다. 70,650원 잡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집봉을 만들었는데 이 자리를 뛰어넘어 준다라는 거는 다음 매물대를 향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다라고 본다 그랬습니다. 돌아갈 확률이 높은데 돌아서 이거를 잡아준다. 다음 매물대를 향해서 올라가겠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뭐 지금 하라는 게 아니라 이걸 잡는 걸 봐야 됩니다. 11,850원을 이번 봉에서 잡아주면 손절을 잡고 해보실 분들은 가능합니다. 손절 어딥니까? 여기죠. 11,350원 손절 잡고 잡아주면 1차 눌렸을 때 2차예요. 지금 하라는 거 아니에요. 잡아주면 하는 거고, 마찬가지로 이 손절가까지 거리를 보고서 손절가까지 한 4%? 5% 이내인데 5% 길어. 내 그릇은 5%가 아니야. 안 하는 거예요. 나는 3% 이내 것만 할 거야 라고 기준을 정하신 분들은 안 하는 거예요. 아니면은 내려와서 3% 이내일 때 하는 거란 말이에요.